충성! 학군사관 후보생 여다솔입니다. 저는 오기 M-프렌즈로 선발되어 오늘 첫 번째 미션을 받았는데요. 여러분, 궁금하지 않으신가요? 궁금하시다면 지금 함께 보시죠. 자, 언박싱을 모두 완료했습니다. 내용물에 M-프렌즈 활동복과 기자증이 있어서 착용해 봤는데요. 이러한 자세로 앞으로 일 년 동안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에코백이 있는데요. 취재 나갈 때 취재 물품을 넣고 다니면 좋을 것 같아요. 기자증과 명함도 유용하게 쓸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M-프렌즈 오기 활동 가이드책이 있습니다. 디어 M-프렌즈, M-프렌즈에게 첫 번째 미션이 주어졌는데요. 바로 M-프렌즈 오기의 시작을 응원해주세요 입니다.
충성! 학군사관 후보생 김웅입니다. 오기 국방부 M-프렌즈의 첫 시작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군에 대해 온 국민이 친근함을 느낄 수 있도록 흥미로운 콘텐츠 부탁드립니다.
오기 M-프렌즈 발대식을 축하드립니다. 저도 이번 기회를 통해 오기 M-프렌즈 활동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다솔! 이번에 최우수 활동자 안 되면 알지? 열심히 해.
안녕하세요. 저는 M-프렌즈 사 기로 활동한 조범준이라고 합니다. M-프렌즈 사 기 발대식을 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오 기 발대식을 한다니 감회가 새롭습니다. 비록 오 기는 함께하지 못하지만 M-프렌즈의 발전을 위해 마음으로 응원하겠습니다.
오기 M-프렌즈 화이팅!
M-프렌즈 오기 화이팅!
M-프렌즈 화이팅!
오기 M-프렌즈 화이팅!
오기 M-프렌즈 화이팅!
오기 M-프렌즈 화이팅!
M-프렌즈 오기 화이팅!
오기 M-프렌즈 화이팅!
오기 M-프렌즈 화이팅!
네, 여러분이 응원해주신 대로 오기 M-프렌즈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최우수 활동자 반드시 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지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